안녕하세요, 고니 작가님.
안녕하세요, 지민.
반갑습니다. 저는 은평구 역촌동에 사는 무용가 모지민이라고 하고요. 작가님은?
저는 새절역에서 작업하고 있는 고니라고 합니다. 그림 그립니다. 네.
성함이 고니예요?
고니를 활동명으로 쓰고 있어요.
닉네임이 고니인 고니 작가님과 오늘 은평구, 여기가 갈현동인가요?
네, 갈현동입니다.
갈현동 서로 갤러리에서 2020년 6월 21일 크로키 마저 하시죠? 그 드로잉 봤어요, 인스타그램에서.
네, 맞아요.
그 드로잉을 어디서 하시나요?
드로잉은 동교동에서 해요. 누드 드로잉을 하고 싶으신 분들끼리 좀 이렇게 시간대를 모아서 같이 아트 모델 분을 2시간 드로잉하죠.
아니, 작품이 되게 봤는데 그날 되게, 그러니까 저는 항상 사라지고 싶거든요. 근데 뭔가 저의 그 감정선 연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 작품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마지막에는 휙 바람처럼, 그래서 제목마저도 타이틀마저도 바다를 건너 바람으로 가기, 타이틀이 굉장히 심오해요. 대단하지 않으면서 뭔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제 대단하지 않다라는 말은 뭔가 이렇게 어렵지 않다라면서
맞는 지점인 것 같아요. 어렵지 않게 다가가고 제가 사실 원래 엄청 진지한 사람이어가지고, 근데 그런 얘기를 진지하게 하면 궁금해요.
왜 진지할까요?
그러니까 막 세상에 사실 진리가 궁금하거든요.
굳이?
네, 굳이. 근데 그거에 대해서 딥하게 들어가면 저도 괴롭고 사람들도 괴롭고, 그래서 조금 더 밝게 명랑하게 가보자라는 게 좀 있는, 그래서 아마 그렇게 제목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제가 이 전시를 좀 세 가지를 많이 생각하면서 했어요. 당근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일단은 당근을 키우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의 시간이 많이 지났죠. 그래서 그 당근의 생사도 모르고 그 친구와도 연락을 안 하고 지내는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맨날 한강을 지나다니거든요. 당산에서 이렇게 슝 합정 넘어가는 지점이 제가 지나가는 지점인데, 거기에 있는 강을 보면서 저는 바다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섹션으로는 이제 바람으로 가는 사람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 드로잉 하실 때 작가들은 좀 색연필 이런 건 많이 안 쓰지 않나요? 근데 좀 되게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너무 친근했고 너무 좋고, 그리고 일단 저는 이 타이틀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색연필을 <laughs> 쓰시는 이유가,
일단 재료에 제한을 두는 편은 아닌데 두 가지는 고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그 재료랑 좀 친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제가 몸처럼 좀 다룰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다른 거 하나는 이제 목적에 어느 정도 맞아야 된다는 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바람이랑 물 같은 느낌을 많이 내고 싶어서 좀 가벼운 재료를 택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되게 모범생처럼 미술교육을 오래 받아온 사람인데 이제 서로 모임을 하면서 좀 동료 작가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많이 꾸미고 있던 지점을 덜어낸 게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순수하게 좀 좋아하고 남았던 게 연필이랑 색연필로 드로잉하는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사라지고 싶다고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그런 신체나 몸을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어떤 바라보고 있는 지점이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제가 바라보는 어떤 무용으로서 지점은 저는 좀 의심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무슨 말을 하든 내 말이 어떻든 뭐 나의 움직임이 일반적인 움직임과 다르지 않더라도 그것을 보고 그냥 느끼고 그냥 모지민 뭐였으면 좋겠어요. 그 무엇도 뭐 어떤 타이틀 달고 싶지 않고. 네. 제가 고니님한테 요즘 제가 외우고 있는 시가 있어요. 제가 7월 11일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공연을 하는데요. 살짝 들려드릴게요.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목마는 주인을 버리고 거저방울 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떠났다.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 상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녀는 정원의 초목 옆에서 자라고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증의 그림자를 버릴 때 목마를 탄 사랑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 것. 한때는 고립을 피하여 시들어가고 이제 우리는 작별하여야 한다. 술병이 바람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으며 늙은 여류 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2절이 더 있는데 너무 기니까 생략을 하고요. 늙은 여류 작가는 아니지만 젊은 여류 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박인환 시인의 목마숙녀라는 시였는데 어떠셨나요?
이 시가 저는 센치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아까 뭔가 얘기하신 지점도 그렇고 좀 이렇게 감정적인 거 아무래도 춤을 추시다 보니까 그런 거에 되게 이렇게 충실하게 몰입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만약에 그냥 갑자기 궁금한 건데 당장 뭔가 힘든 일이거나 뭐 슬픈 일이거나 있으셨을 때 만약에 이렇게 공연에서는 신나야 된다 그러면은 어떠신가요? 그게 잘 되나요?
아주 허를 찌르는 지금 질문이신데, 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심오했어도 안 되고 쇼는 정말 그냥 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entertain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너무 죽고 싶고, 그리고 오늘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있었고 기분이 안 좋은데 하염없이 가서 입을 찢어야 하고, 너가 날 entertain 해봐. 내가 얼마를 줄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뭐 현대무용이나 다른 무용에서는 굉장히 뭐 내 아픔 뭐 다 얘기하고 싶고 뭐 안 움직여도 되고, 요즘 뭐 미니멀리즘 해가지고 정말 뭐 최소한 움직임으로 하기도 하고. 근데 이 쇼에서는요 무조건 기뻐야 되니까 나는 너무 울고 있는데 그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하염없이 저는 거짓을 말하고 있고, 그게 나중에는 이렇게 습관이 되다 못해 이제 완전 동전 넣으면 나오는 이제 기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감정이 없어요. 어떤 행위를 할 때. 좀 슬프죠. 네.
프로시네요.
그쵸. 라고 말을 하면 <laughs> 좋은 거고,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돈에 미친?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애를 쓰는 정도의 사람이 된 것 같고, 그렇다고 저는 뭐 제가 막 대단한 뭐 예술가다, 뭐 대단한 춤꾼이다, 뭐 대단한 무엇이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고요. 그 고니 작가님의 이 서로 갤러리에서 프로그램 공부 후에
네. 네.
작업을 대하는 태도가 변화했을까요?
태도가 크게 뭔가 변화했다기보다는 생각보다 제가 주저하는 지점, 작업에 있어서 제가 뭔가 주저하거나 어색해하고 있거나 부담스러워하고 있거나 이런 지점들이 고민이 됐던 건데, 혼자 작업을 할 때 프로그램에 오고 나서 다른 분들의 작업도 같이 보면서 공부를 같이 하잖아요. 처음에는 옛날에는 전시 같은 걸 보러 가면 이 전시가 그러니까 이렇게 거칠게 얘기해서 좋다 아니면 별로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집에 돌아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 지점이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공부를 같이 하면서 여러 작가들을 실제적으로 인간적으로 많이 겪다 보니까 각자의 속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각자의 뭔가 그런 해결해야 되는 자기만의 지점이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게 당장에는 전시에서 뭔가 멋있게 보이지 않더라도 그런 거친 판단을 좀 보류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이 사람도 나름의 뭔가 이렇게 찾아나가는 지점 과정상에 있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뭔가 이게, 아, 이건 별로야 이렇게 거칠게 판단하는 게 조금 많이 줄어든 거? 그게 제일 변화한 지점인 것 같아요.
주민들이 관객으로 이 서로 갤러리 오는지 말씀해 주실까요?
이렇게 공간이 원래 저 중심가에는 많잖아요, 대안 공간들이. 근데 이쪽에는 아무래도 많이 없어서 그런지, 아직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신기해하세요. 일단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여기 이거 뭐야? 해서 궁금해서 그냥 들어오시더라고요. 열려 있으니까. 그래서 아이들도 많이 오고요. 친구들끼리 오는 초등학생들도 꽤 있고, 그다음에 정말 추리하신 복장으로 오시는 부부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그냥 집 근처에 이렇게 뭔가 새로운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다, 그런 얘기도 하시고, 애들은 사실 와서 사람이다, 사과다 이렇게 그려진 것들을 그냥 직관적으로 내뱉고 뛰어놀다가 가죠.
저희 집 옆에 이런 갤러리가 있다면 저는 매일 와서 보고 작가랑 얘기하고 할 텐데 참 부럽네요. 이 갈현동 주민 만나서 반가웠어요.
네, 반가웠습니다. <laughs> 아, 너무 꼭 실물로 공연하시는 거 보러 가겠습니다. 꼭 보러 가겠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너무 좋았어요.
찍을까요? 하나, 둘, 셋.